오지에 가서 선교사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왜? 자기와 똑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사도 요한이 이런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습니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예. 예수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유지하는 그 누구도 다 함께 사랑의 공동체 안에 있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교파를 초월하고 지역을 초파, 초월하고 나라를 초월하고 민족을 초월하고 피부 색깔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차별 금지지. 다시 본문으로 가봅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그 조조한 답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취급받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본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불길처럼 타오르는 그 사랑. 야, 그 답을 들으면서 요나단의 마음이 시원합니다. 저 소년이 오늘 이렇게 큰 일을 이룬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발로였다. 우린 십자가에서 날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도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더 나아가 예수님을 반대하지 않는 모든 사람과 함께 사랑을 나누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요 물었어요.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에 방향이 있는데 그 방향이 뭐냐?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향 하나가 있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야, 대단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을 그리는 글이잖아요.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데 자기 목숨처럼 사랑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내 입에 들어가는 게 귀하면 그 귀한 거 친구에게 나눠주는 게 진짜 사랑이고, 내 삶이 귀하면 그 친구도 귀하게 여겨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 두 사람은 아주 아름답고 복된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된 겁니다. 자, 범죄 조직을 위해서 죄를 짓기 위해 뭉친 조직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기 이익을 위해서 뭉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모여요. 그 사랑 속에는 어마어마한 것이 들어있는데 바로 자기 희생이 들어있습니다. 자, 요나단은 육신의 아버지인 사울왕이 극구 반대했지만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합니다. 삼 절 말씀 보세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자, 요나단은요, 다윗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았고 자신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먼저 입을 열어서 자기의 사랑이 대대로 변하지 않게 되기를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 언약이 요나단 그리고 다윗의 자녀들, 요나단의 자녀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서로 사랑하기로, 서로 허물을 덮어주기로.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잖아요. 가까이 지내면 그 사람의 수치와 허물이 보이잖아요. 서로 덮어주기로.
세 번째로 립서비스, 입으로만 사랑한 게 아닙니다. 실제적 행동으로 사랑한 거예요. 요나단은 자기 옷을 벗었습니다. 이 소년이 입은 옷이 뭐예요? 다윗이 입은 옷이 무엇입니까? 블레셋 대장군이 골리앗 목을 치면서 그 전신에 더러운 피가 묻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내 죄를 씻지만 이 더러운 피가 그 전신에 묻어 있는 거예요. 피가 몸에 두덕두덕 붙어 있는 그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옷을 벗게 하고 새 옷을 입혀줍니다. 요나단의 옷은 왕자의 옷이에요. 왕자의 신분을 드러내는 옷이에요. 그리고 군복도 주고 칼도 주고 활도 주고 띠도 줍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드러내잖아요. 옷은 그 사람이 상류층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왕자의 옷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옷은 또 왕위를 계승할 자의 표시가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 요나단의 무기를 받았습니다. 당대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응? 무기는요, 상대를 공격한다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자기를 방어한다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보호하게 하기 위해서. 적이 공격할 때 무기로 방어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다윗은 그런 사랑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윗이 요나단에게 받은 그 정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부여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죄악의 옷을 벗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이를 도모하지 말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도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했어요. 여러분, 그 옷이 달라지면 사람의 삶이 달라져요.
우리 김성찬이가 어릴 때 이정우 장로님이 애기들 입히라고 준 가죽 옷, 진짜 소가죽이었잖아요. <laughs> 우리 형편에 그런 옷이 가당키나 했겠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성훈이가 입다가 그게 안 맞으니까 성찬이에게 입었는데 그 옷이 얼마나 자랑스러웠으면 매일 그 옷을 입고 다녔잖아요. 근데 사실 가죽 옷이 따뜻합니다. 웬만한 추위 다 막아줘요. 안에 옷을 가볍게 입고 그 하나만 입어도 몸이 따뜻합니다. 가죽 옷을 입고 다니니까 <laughs> 사람들이 야, 저 집이 부잣집인가 보다. 예, 사실 예, 목사와 그 자녀들은 성도의 피를 입는 거예요. 피를. 그게 진짜 목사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옷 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 성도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옷이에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피 묻은 옷을 우리가 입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전신갑주라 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입은 거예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졌던 피가 흠뻑 묻은 가죽옷, 어떤 죄를 졌든지 용서를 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긍휼의 옷 뿐만 아니라 사단의 간계를, 강력한 간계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걸 우리가 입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주장, 준행하게 됩니다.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누구를 사랑하든 누구를 대하든 그리스도 예수의 진정한 사랑으로 사랑하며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